네, 안녕하세요. 크린피아의 황성수입니다. 제가 한 5년 정도 만에 유튜브에 출연하게 됐네요. 제가 그동안 납품을 다니면서 그 세척기와 연결하는 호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봤습니다. 근데 참 어떤 거는 부적합한 것도 있고 또 적절한 걸 써야 되는데 이 정도면 되지 않느냐고 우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유튜브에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자, 이 굉장히 연질의 호스입니다. 손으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팍팍 들어가죠. 그리고 접었을 때 완전히 꺾입니다. 이런 호스 쓰는데도 봤습니다. 근데 이런 건 그래도 많이 보질 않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시중에 제일 많이 굴러다니는 편사 호스입니다. 이거 싸고 또 구하기 쉬워서 철물점에서 구하기 쉬우니까 많이들 쓰고 계시는데, 우선 쓰기에는 이게 굉장히 좋은데 저희가 출근해서 세척기가 물이 안 나와요, 압력이 안 나와요 얘기를 들어서 영상 통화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현장에서 이게 이렇게 꺾여 있다든지 또 무거운 거로 눌려 있다든지 문틈에 끼어져 있다든지 해서 물이 공급이 안 돼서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린 이 연질 호스하고 이 편사 호스는 가능하면 사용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, 꼭 사용을 하신다면 짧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같은 나선 호스입니다. 근데 얘는 두꺼워요. 상당히 두껍고 하다 보니까 꺾었을 때도 많이 꺾어지질 않습니다. 그리고 눌렀을 때도 잘 눌러지질 않아요. 제가 힘을 많이 지금 주고 했는데도 완전히 접히질 않습니다. 그래서 크린피아는 자흡 호스를 저희가 최소한 이걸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는 쓰셔야 되고요. 이거보다 더 좋은 거, 이거는 나선 호스라고 그렇습니다. 자흡 호스를 저희가 만들어 썼었는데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가운데 이 하얀 부분, 투명한 부위가 오래되다 보면 구멍이 잘 납니다. 그래서 구멍이 나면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cavitation이라고 그러죠. 찐빠가 난다 그래서 압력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떨어지고 다시 또 출렁출렁 고압 저압 고압 저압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세척기는 또 진동을 많이 일으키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기계에도 무리가 가기 때문에 저희도 이거를 한 10년 가까이 쓰다가 이런 두꺼운 걸로 바꿔서 쓰게 됐습니다. 저희가 여태까지 여러 가지 호스를 써봤는데 이 두꺼운 편사 호스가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또 이 굽힘이나 이런 데도 강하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한 호스 중에서는 이게 고압 세척기용 호스로서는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